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정부가 청년들 대상으로 해서 저축 장려금 삼십육만 원을 주고요. 또한 이자 소득세도 비과세 상품인 청년희망 적금을 시작을 합니다. 이게 이월 이십일일부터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은 청년들 중에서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 또한 청년 세대를 이제 자녀로 둔 우리 시니어 분들, 어, 이 상품을 통해서 좀 목돈 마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어떤 상품이고 어떻게 가입해야 되는지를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이자소득세 비과세와 저축장려금 지원들을 통해 연 구 퍼센트 금리의 수준의 일반 적금과 유사한 효과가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구 퍼센트 금리라고 하잖아요. 실제 구 퍼센트 금리 시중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적금은요, 구 퍼센트 금리의 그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상품이다라고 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월 이십일일부터 열한 개 은행에서 정식적으로 이제 출시할 예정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가입 대상 바로 말씀드립니다. 자, 연령은요, 가입일 기준으로 해서 만 십구 세 이상과 만 삼십사 세 이하입니다. 자, 요거 꼭 기억해 주시겠고요. 자, 청년이 이제 가입할 수 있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거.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병역 이행을 했다 그러면 최대 육 년 더 계산해 줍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뭐 이거 한번 보시고요. 병역 이행 기간이 이 년인 경우 팔십육 년생은 연령 요건에 충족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개인소득 조건도 있습니다. 직전 과세기간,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총급여가 삼천육백만 원 이하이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내 총급여가 삼천육백만 원 이하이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직전 세 개 년도 중에서 일 회 이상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 이게 뭐냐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뭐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의 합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가입이 제한됩니다. 야, 금융소득 이천만 원 넘어가시는 청년들이면 굳이 이런 상품 필요 없겠죠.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가능하고요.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또 조건이 뭐냐면 직전 과세기간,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의 소득이 확정되기 이전까지는, 자, 소득이 확정되는 거, 여기 시니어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한 해 소득은요, 언제 확정이 되냐면 어, 칠월에 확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십일 년도의 소득은요, 칠월에 거의 확정이 돼요. 왜? 오월에 종합소득세를 내잖아요. 그래서 칠월에 이제는 확정이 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뭐냐면 소득이 확정되기 이전까지, 그러니까 이제 칠월까지는, 칠월 이전까지는 전전년도, 그건 언제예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 소득으로 개인소득 요건 및 가입 가능 여부를 이제 판단하게 됩니다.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내 소득을 현재 지금이 이십이 년도 이월입니다. 그럼 현재 가입하려 그러면 소득의 기준이 언제냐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이월 소득으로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가입이, 이 저축 가입이 예를 들어서 소득이 확정된 칠월 이후에 가입한다 그러면 그때서는 이제는 이천이십일 년도 소득으로 기준이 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마 요게 오해가 되게 많을 거예요. 현장에 가보면 어, 나는 왜 가입이 안 되나요? 나는 해당이 되는데 왜 안 될까요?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소득이 확정되는 칠월 이전에는 이천이십 년 소득으로 이제는 보게 되고요. 소득이 이제 확정되는 칠월 이후부터 가입하신 분들은 이십일 년도 소득을 가지고 이제는, 음, 가입 여부를 이제 따지게 될 겁니다. 자, 지원 내용 보겠습니다. 어, 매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습니다. 뭐 오십만 원 한도 내기 때문에 부담이 없을 거예요. 자, 만기는 이 년 상품이고요. 자, 만기까지 납입하는 경우 시중이자에 더해서 얼마를 준대요? 저축장려금, 정부가. 그래서 저축장려금은 일 년차 납입액의 이 퍼센트, 이 년차 납입액의 사 퍼센트 보기 때문에 뭐 최대 삼십육만 원의 저축장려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혜택 일이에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냥 앉아서 삼십육만 원 버는 거죠. 어차피 내가 저축, 적금을 하려고 그래. 그죠? 저도 사회 초년생 때 직장생활 했을 때 적금 상품 들었습니다. 저도 청년이었을 때. 아쉽게도 지금은 제가 청년이 아니에요. <laughs> 어, 어차피 저축 들 거, 어차피 적금 들 거, 어, 이 적금으로 하시면, 이 적금으로 하면 삼십육만 원 그냥 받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혜택 이가 뭐냐면 비과세 상품이에요. 자, 뭐예요? 이자소득세 및 농어촌 특별과세가 비과세, 과세되지 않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우리 은행 가면은 이자소득세에서 십오 점 사 퍼센트 띄잖아요. 이자에 대해서. 근데 이게 없는 거야. 아, 이런 비과세 상품 많이 없습니다. 어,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참 좋은 상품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봐요. 자, 그래서 청년희망적금 효과가 나오죠. 자, 청년희망적금 이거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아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자, 납입액이 천이백만 원까지가 되겠죠. 왜? 오십만 원씩 이 년 납입하면 천이백만 원이 모아지게 됩니다. 그죠? 근데 거기에서 은행 이자가 있을 거예요. 이건 은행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그래서 육십이만 원 더해지고요. 거기에 보면 뭐가 되냐면, 자, 보세요. 이자 소득세가 빵원입니다.
자, 요거 볼게요. 요거는, 요거는 자, 오른쪽 거는요, 일반 적금 상품이에요. 적금 상품. 연 구 점 삼일 퍼센트짜리. 이거 이런 상품 없죠. 이거는 이런 상품이 있어서 정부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들면 마치 이런 효과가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 점 삼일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 상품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볼게요. 자, 희망적금은요, 천이백만 원이 모아지죠. 거기에 이자 붙죠. 근데 이자에 대한 이자 소득세가 비과세야. 원래 여기에 세금이 붙어야 되는데 십오 점 사 퍼센트 띄어야 되는데 안 띄어. 거기에 저축장려금 삼십육만 원을 더해줘, 정부가. 그래서 만기 수령 시 얼마예요? 천이백구십팔만 오천 원을 받는 겁니다. 무려 백만 원을 내가 그냥 받는 거예요. 그냥. 예. 이거를 따져본다 그러면, 이거를 따져본다 그러면 은행 상품으로 가려고 그러면 구 퍼센트짜리의 적금 상품을 들어야지만 이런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시중에 구 퍼센트 적금 상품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런 상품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는 있었죠. 막 십 퍼센트 내는 거. 막 정말 어려웠을 때 아이엠에프 막 끝나고 이자 많이 줄 때. 요즘에 없죠, 이런 상품. 굉장히 좋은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구 퍼센트의 금리상, 금리 효과를 낸다는 거는 정말 좋은 상품이거든요. 그, 그, 무엇보다 저는 이, 이 희망적금이 좋아하는 이유가 청년들에게 적금이라는 거를 그 매력을 좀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알뜰히 모으잖아요. 예. 한 방에 망을 벌겠다 이런 게 아니라 오십만 원씩, 최대 오십만 원씩이니까 이거를 차곡차곡 모으는 재미. 예. 이게 재테크의 시작이군요, 사실. 이게 적금 통장에 쌓아가는 재미. 이런 재미를 청년들에게 줄 수 있다는 거, 이런 습관을 들이게 할 수 있다는 거. 저는 그게 더 매력적이라 봅니다. 그래서 우리 시니어분들이 들으신다면 우리 자녀분들을 위해서 이 청년 희망 적금을 적극적으로 좀 추천해 주시는 거, 어, 굉장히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갈게요. 자, 이제 가입 절차가 중요하겠죠. 자, 희망적금 가입 절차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중요해요. 사실 오 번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정부가 이런 희망 가입자에 한해서 이월 구일부터, 오늘이 이월 칠일이거든요. 월요일입니다. 내일 모레죠. 이월 구일부터 십팔 일, 십팔 일 금요일 동안, 여의 이 사이 동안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 서비스를 이제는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셔서 미리 보기 서비스에 가셔서 가입 가능 여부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내 소득과 내가 가입이 가능할지. 자, 주말 제외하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그러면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가 어디에 있느냐? 은행 앱입니다. 열한 개의 은행 앱을 통해서, 모바일 앱을 통해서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참여일로부터 이, 삼 일 영업일 이내에 문자로 내가 가능한지 아닌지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미리 보기 서비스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이제는 정식 출시가 됩니다. 이월 이십일일 날 이게 정식 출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월 이십일일 날 미리 보기를 한 은행에서 다시 가입 조건 이런 거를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청년희망적금을 가입하겠다, 우리 청년분들 아니면은 우리 시니어분들이 자녀분들을 위해서 이걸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보기 서비스, 예, 내일 모레부터 들어가니까 은행 어플리케이션에서 이 미리 보기를 통해서 미리 가입 조건을 따져보시면은 어, 이십일일 날 혼란 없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죠? 자, 이월 이십일일 날 정식 가입이 됩니다. 자, 한 개의 은행을 선택을 하게끔 돼 있고요. 한 개의 계좌만 할 수 있습니다. 대면, 비대면 다 가입 가능해요. 영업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어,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 이십일일 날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근데 청년희망적금도 오부제로 가입을 받습니다. 그래서 출생연도가 구십일 년도, 구십육 년도, 공일 년도, 그게 뭐야? 일일 출생연도, 이렇게 구십일, 구십육, 공일 년도 이분들은 이십일일 날 어차피 청년들만 해당하니까 출생연도 팔십칠 년, 구십이 년, 구십칠 년, 공이 년 이월 이십일일. 자, 이월 이십삼일에는 팔팔, 구삼, 구팔, 공삼 이런 분들, 이 연도가 딱 정해져 있죠. 어차피 청년들만 해당하니까. 자, 요거 확인하시면서 자기의 날에 맞게끔, 어, 오부제로, 어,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미리 보기를 통해서 미리 내일 모레 어플리케이션 들어가셔서 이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청년 희망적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요거에 대해서 좀 헷갈리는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득 없는 청년도 가입할 수 있나요? 라고 봤을 때 소득금액 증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만 이제 가입이 가능하고요. 소득이 없으면 사실 힘들죠. 근데 그 소득 증명은 국세청을 통한 소득금액 증명입니다. 그래서 요 기준을 내가 아무리 소득이 있다고 해도 국세청에 대한 신고가 돼 있어야 하는 소득이어야 되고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자, 직전 연도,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 소득이 확정되기 전, 이게 언제예요? 칠월 전이죠. 전전년도 이천이십 년 소득은 개인소득을 요건으로 충족해서 가입했는데 이후 확정된 소득이 개인소득 요건에 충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청년이에요. 이월에 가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월 가입했을 때는 기준을 이천이십 년 소득으로 본다 그랬죠? 근데 내가 이제는 칠월 이후에 이십일 년도 소득이 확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삼천육백만 원 넘어가. 예를 들어서. 그럼 탈락해야 되잖아, 원래는. 그런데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거야. 난 이미 가입을 했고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근데 이십일 년도 소득은 훨씬 더 넘었어. 예를 들어서 기준이 벗어났어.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자, 가입은 유지됩니다. 자, 가입은 유지되는데 만기 시까지 저축장려금 얼마요? 삼십육만 원도 지급은 돼요. 지급은 되는데 다만, 다만 이자소득세 비과세 지원은 받을 수 없게 된다는 거. 어, 요거 알고 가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죠. 삼십육만 원 받으니까. 자, 가입 이후 소득이 증가하면 가입이 취소되나요? 아니요. 어, 가입 자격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십일 년 소득은 있는데요. 현재 이십이 년 소득이 없네요. 이런 청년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득이 없다면 가입할 수 있나요? 없나요? 납입 중에 직장을 그만둔 경우에는 가입이 취소되나요? 이런 질문도 정말 많을 수 있거든요. 자, 현재 소득이 없어요. 그렇더라도 직전 연도 소득, 왜? 기준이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십이월에 이때의 소득이 확인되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십일 년도 소득만 있으면 이 상품 청년희망적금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이 년도 그 소득이 없어도. 자, 또 납입 중이에요. 현재 이제 난 이 가입을 해서 납입하고 있는데 내가 직장을 관둔 거야. 중도 소득이 없어졌어 지금. 그럼 이거 가입 취소되나? 가입 취소되지 않는다. 만기 시까지 납입할 수 있습니다. 참 좋은 상품이네요. 자, 직종이나 근무회사 규모 등에 따라서 가입 제한이 있느냐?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연령과 개인소득 요건으로만 보기 때문에 어, 특별한 가입 제한 조건은 없습니다. 자, 이거 너무 중요해요. 이거 별표 다섯 개 치겠습니다, 제가. <laughs> 왜 그러냐 보세요. 타부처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청년 대상 지원 상품에 가입 중인 경우 청년희망적금 가입할 수 없나요? 이거 질문 진짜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청년 내일 채움공제 고용노동부 거, 청년 내일 저축계좌 보건복지부 거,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 국토교통부 거, 청년 두 배 희망통장 서울특별시 거. 이거 이게 있잖아요. 이거 거의 상품 비슷하거든요. 비과세 상품에다가 막 두 배 주고 원금에 두 배 주고 막 이런 어떤 상품들이 있어요. 청년들을 위해서. 그런데 이거랑 중복 지원 받을 수 있냐 이거 물어보는 거거든요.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청년이라면요, 저 이거 무조건 들고요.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젠 다 같이 들 겁니다. 얼마나 혜택이 많아요. 사실 일반 시중은행 가서 적금 드는 것보다 이런 거를 이제 골라서 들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 꼭 어, 기준에 해당하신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청년희망적금 괜찮은 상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어, 봐주시기를 말씀을 드려요.
아니 뭐 그 이거 좋다는데 믿을만 하냐 그랬을 텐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네, 이렇게 출연하고 있죠. 예, 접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제이티비씨가 개편이 됐어요. 개편이 돼서 이제 월요일 아침 일곱 시 어, 반, 일곱 시 반에 어, 매일 매주 월요일 아침 일곱 시 반 제이티비씨에서 이렇게 아침 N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여러분께 이제 뭐 주식이라든지 한 주의 경제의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은 아침에 어, 저랑 같이 이제는 생방으로 만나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 거짓말 하겠습니까? 정말 좋은 상품이니까 정부가 정말 좋은 상품을 마-, 가지고 왔기 때문에 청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 서비스 정부가 이제 한다 그랬잖아요. 내일 모레부터. 그러니까 미리 어, 내가 가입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 그랬죠. 근데 미리 보기 참여하지 않으면 뭐 청년희망적금 가입에 불이익이 있나요? 이거 궁금할 수 있습니다. 전혀 불이익 없습니다. 그래서 이월 이십일일 날 내가 직접 은행 어플리케이션에서 오부제를 통해서 가입할 수도 있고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미리 내가 가입 절차를 밟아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이거 안 한다고 해서 불이익은 없으니까 편하신 대로 어, 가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도 중요합니다. 언제 어떻게 가입하나요? 아까 말씀드렸죠? 한 개의 은행에서 한 개의 계좌만 개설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입을 해야 됩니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이번 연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가입을 하셔야 되겠고, 정확한 문의 또 자세한 내용 어디다 문의할 수 있냐면 열한 개의 은행 콜센터, 그러니까 시중은행 콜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중은행 콜센터에서 더 자세한 상담 받을 수 있고요. 또한 서민금융 콜센터 일삼구칠로 문의하셔서, 어, 지원을 좀 받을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은 아마 이제 청년이시거나 또한 청년 세대 자녀를 둔 우리 시니어 분들이실 텐데요. 여러분, 이 희망 적금, 어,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어, 이자의 비과세도 얻고, 또한 삼십육만 원이 어디 뭐 적은 금액 아니잖아요, 사실. 그냥 어차피 적금 상품 들 거, 어, 이렇게 어, 정부가 마련한 좋은 상품을 가입하면서 목돈 마련을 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상품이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 자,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우리 청년 여러분, 또한 우리 시니어 여러분, 또한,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여러분 힘내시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이 어려운 상황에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항상 미래를 위해서, 희망찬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채널은 여의도 정보맨, 줄여서 여정이고요. 여기에 모이신 분들, 우리가 구독자님들을 우리는 여정 패밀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족이거든요. 여러분 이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아, 그래서 같이 이 여정 패밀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적으로 좋은 상, 좋은 내용 여러분께 올려드릴 거고, 또 한 가지 어, 항상 여러분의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말이 씨가 됩니다. 항상 좋은 얘기 들어야 되죠. 여러분 성공합니다. 여러분은 더 잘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더욱 좋은 일만 많아지실 겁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